안녕하세요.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유월 십육일 공개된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에 대한 프리뷰를 남겨볼까 합니다. 칠월 이십팔일 출시가 예정된 이 게임은 시리즈 최초의 엠엠오알피지입니다. 넷마블을 팔 년간 먹여 살린 세븐나이츠의 후속작이자 확장 세계관 버전이죠. 이 점을 아는 넷마블답게 큰 기자간담회로 시작을 알렸습니다. 게임은 미려한 툰 렌더링 그래픽과 잘 만들어진 캐릭터 외형이 눈에 띕니다. 툰 렌더링이 잘못 선택하면 매우 어색한데 세나 레볼루션은 오히려 잘 선택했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제이의 나라와 일곱 개의 대죄, 킹오파 올스타에서 보여준 수준을 뛰어넘어 넷마블만의 느낌을 잡은 듯 합니다. 사 점 오 등신에서 칠 등신으로 늘어난 캐릭터는 오히려 세븐나이츠 투보다 어색하지 않고 보기 좋습니다. 덕분에 전투신은 시원해졌고 각종 영웅들을 수집하는 재미도 높아졌습니다. 전투는 non targeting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넷마블 측에서는 실제로 움직이고 피하고 스킬을 쓰는 과정으로 엠엠오알피지 이상의 재미를 보여주겠다고 했습니다. 영웅과 영웅끼리 대결해서 스킬 타이밍과 위치, 그리고 회피 후 반격이라는 요소로 격투게임 느낌을 강조했다고 하네요. 실제 현장에서 본 영상은 충분히 기대감을 주기에 적합했고 액션과 스킬도 만족스러웠습니다. 그중 여섯 개 속성을 색으로 표현하고 모든 공격의 효과를 색으로 통일시킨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어떤 영웅이 어떤 속성의 공격을 하는지 알면 이를 대처하기도 쉽겠죠. 게임 모드는 스토리 모드와 피브이피 영웅 결투, 넥서스로 불리는 사유지 시스템, 거대 보스, 영웅 보스, 룸 모험, 생도 결투 등 다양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피브이피는 영웅 결투와 생도 결투로 나눠지고 협동은 거대 보스와 영웅 보스, 룸 모험입니다. 과금은 영웅 카드 수집과 강화, 성장을 위한 소환 개념이 가장 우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넷마블 측은 질의응답에서 영웅 카드는 제작이나 소환, 퀘스트를 통해 얻을 수 있다고 했고 오랜 시간 플레이로는 누구든 얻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중 제약기로 불리는 강력한 스킬은 특정 영웅 카드가 필수라네요. 아마 킹 오브 올스타 스킬 카드와 같지 않나 싶습니다. 이는 넷마블의 최근 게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무리해서 바꾸는 일은 아마 없겠죠. 거기에 월 정액제와 특정 레벨 도착 시 보상을 주는 달성 과금, 스킨 판매, 편의성 재화 판매 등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과금 필요 수준은 아마 제이의 나라와 흡사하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정리를 하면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은 성공 가능성이 아주 높은 게임입니다. 충성 고객들이 세븐나이츠 투보다 세나 레볼루션을 선택할 이유가 더 있거든요. 거기에 충성 고객이 아니어도 이 정도 그래픽이라면 한 번쯤은 해볼 것 같습니다. 다만 과금이 얼마나 강할지, 그리고 해외 시장에서 얼마만큼 결과를 낼지는 미지수입니다. 세븐나이츠 시리즈가 해외 시장에서는 다소 애매한 성적표를 기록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서비스 역시 한국을 시작으로 향후 다른 국가 출시를 준비하는 식으로 진행됩니다. 칠월 이십팔일 출시되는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오랜 기다린 만큼 좋은 결과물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출시되면 저도 찍먹 한번 제대로 해봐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